시민의 한 분으로서 저희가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예, 황교익 씨 모시겠습니다. 네.
네, 황교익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교익입니다. KBS 주인 자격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얼굴 뵙는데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진짜 바쁘시죠? 네.
그냥 모든 인간의 24시간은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똑같이 그냥 항시 똑같이 바쁘게 <laughs> 지냅니다.
네.
예.
네. 궁금한 게요. 지난 그 이제 아침마당 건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황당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때 상황을 또 그 이후에 어떤 그 저희 선생님께서 어떤 점을 느끼셨는지 질문을 좀 던져보겠습니다.
예. 지난 연말에 아침마당에 작가와 PD가 찾아와서 주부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방송 하나 만들자, 1시간짜리 강연하는 형식으로 만들자. 그래서 주부들한테 맛있는 식재료 고르는 법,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 고르는 법으로 하자. 그렇게 해서 내용을 대충 짜고 방송을 언제 녹화하자라는 대충의 날짜를 잡았었어요. 그 중간에 제가 더불어포럼, 그때 당시에 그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그 후보의 지지하는 시민 모임에 제가 공동대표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 발족식이 있고 난 다음 날 저녁에 작가가 전화가 와서 더불어포럼에 이름을 공동대표로 올렸었는데 방송 출연이 어렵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또 왜 방송에 못 나가느냐, 그 이유를 설명을 해달라. 그랬더니 공정성을 위한 것이다, 정치에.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항의를 했죠. 저는 이해가 안 된다. 그냥 교양 방송일 뿐인데 내가 정치적인 성향이 어떻든지 간에 교양 방송에서 내가 나가지 못하는 것이 이해가 안 된다. 나의 표현의 자유를 갖다가 침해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KBS에서 공식적으로 논평이 나온 게 방송 제작 가이드라인에 그런 조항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바로 언론노조 KBS 본부에서 방송 제작 가이드라인에는 그런 내용이 없다.
선거 방송을 위한 공정성을 위한 뭐 세부 준칙인가 하는 그 내용에 있는데 그것도 선거 방송에만 적용되는 것이지 교양, 연예, 오락 프로그램에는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KBS가 억지 핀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더 웃겨요. KBS 9시 뉴스에서 그 내용을 다뤄요. 방송 제작 가이드라인에 그게 있다라고 하면서 제가 억지를 피우고 있는 사람인 양 더 화가 나는 거는 그 자료 화면에 제가 등장하는 게 좀 꼬질꼬질하게 <laughs> 나오는 화면으로 등장시켰다는 거. 그래서 저를 아주 억지 피우는 사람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해놨어요. 화가 굉장히 많이 났죠. 이거는 끝까지 내가 사과를 받아내야 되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 일에 대해서 계속 사과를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KBS에서는 가끔씩 저한테 전화를 해요. 출연 한 2번 전화가 왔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KBS에서는 저는 이때까지 방송과 관련되는 일에 그 어떤 일이든지 거절해 본 적이 없습니다. KBS는 국민의 방송이고 내가 주인이니까 어떤 방송이든지 간에 다 나갔습니다. KBS 제3라디오에 제가 한 2년 넘게 3년 가까이 꾸준하게 음식 이야기도 했었고요. 무슨 자문 전화가 온다 그러면 다 일일이 뭐 제가 잘 보지도 않고 별로 신통찮게 생각하는 뭐 생생정보 뭐 이런 것도 다 제가 자문해 주고요. 제 방송이다, 국민 방송이다 생각하고 일일이 다 그렇게 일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KBS가 그런 식으로 저한테 대할 것이라고는 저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저한테 생겼는지 주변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겨? 일종의 시범 케이스 같은 그런 모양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만만하잖아. 제가 만만하게 생겼나 봐요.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제가 악착 같거든요. 음식과 관련되는 뭐 이런 것을 관심 있게 보셨으면 제가 천일염 문제, 한식 세계화 문제 이런 거 악착같이 6년, 7년째 악착같이 물고 늘어지고 바로 잡으려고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요것도 같습니다. 저는 KBS의 사과를 받아낼 겁니다. KBS 같은 공공조직이 개인한테 사과한 경우가 없다라고 KBS 관련된 사람들이 가끔씩 저한테 그 이야기를 해요.
왜 사과를 못해요? 잘못한 일에는 사과를 해야 되는 거죠. 제가 방송에 못 나올 이유가 없어요. 헌법, 표현의 자유, 방송법 다 뒤져봤습니다. KBS에 관련되는 거, 방통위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규정들 다 뒤져봤어요. 제가 누구를 지지하든 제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인 성향으로 교양연예 오락 프로그램에 안 나갈 수 있는 것은 어디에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법과 원칙대로 KBS가 운영되기를 바라고요. 당연히 그걸 저는 국민 KBS의 주인되는 입장으로 그것을 요구하고요. 그 원칙과 법을 안 지키겠다 그러면 나가셔야죠. 그냥 나가셔서 팟캐스트 정도 하시고 자기 뜻대로 하시든가. 왜 국민의 주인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진 법과 원칙을 안 지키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건가요? 근데 지금 오늘 같은 이 파티에 국민의 관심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에 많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KBS, MBC 안 봐도 JTBC 있고 뭐 다른 거 있지 않느냐 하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런 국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공영방송의 주인이거든요. 정부를 국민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광화문 네거리에 한겨울 동안 내내 그 생고생하면서 바로 잡았지 않습니까? 지금 민주공화정이 제대로 운영되려 그러면 언론이 바로 잡혀야 됩니다. 그 언론 바로 잡으려 그러면 국민 여러분이 주인된 입장에서 매주 금요일 날 KBS, MBC 앞에 이렇게 나와 주셔야 됩니다. 촛불 시위하듯이 같이 참여를 해 주셔야 이 KBS, MBC 바로 잡힙니다. 이 종사자들만의 힘으로 바로 잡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인이 나서 주십시오. 저도 틈만 나면 주인된 입장에서 금요일마다 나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시기 전에 저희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투쟁을 이어갑니다. 이 무더위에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지 투쟁 체력을 키울 수 있는지 추천 메뉴 한번 듣고.
모히또 주셨는데 설탕이 안 녹아가지고 <laughs> 입에 설탕이 그냥 올라와요.
네.
저도 뭐 일이 있으면 저 맛있는 메뉴 음식들 하나 짜서 한번 이 파티에 한번 저도 들고 오겠습니다.
와, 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네.
네, 고맙습니다. 네.